소통과 유머 커뮤니케이션, 지역 브랜드 전략과 추진 과제를 주제로 일 사분기 직장 소양 교육이 실시됐습니다. 숭인 이동에서 어르신 위한 떡국잔치가 열렸습니다. 종로 노인종합복지관에서 정월대보름 세시 풍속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제십삼 회 종로구 장학회 장학금 수여식이 있었습니다. 정월대보름을 맞이해 창덕궁 야간개장과 달빛 체험 행사가 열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첫째 주 종로 종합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종로구는 지난 이십이일과 이십삼일에 걸쳐 일 사분기 직장 소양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십일은 소통과 유머 커뮤니케이션이란 주제 아래 한국유머경영학회 회장 임붕영 교수의 강연이 있었으며 이십삼일은 지역 브랜드 전략과 추진 과제를 주제로 어윤대 국가브랜드위원회 위원장의 교육이 있었습니다. 숭인 이동 주민센터에서는 지난 이십사일 동 어르신들을 위한 떡국잔치를 열었습니다. 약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이번 떡국잔치는 평소 경제적으로 어렵고 홀로 사시는 어르신들과 함께 새해 기쁨을 함께 나누는 훈훈한 자리가 됐습니다. 종로 노인종합복지관에서는 지난 이십오일 개관 기념 및 정월대보름 세시 풍속 행사인 어화둥실 보름다리로새를 개최했습니다. 이백오십여 명의 복지관 이용 어르신이 함께한 이번 행사는 여치기와 온몸으로 윷놀이 등의 추억의 놀이와 복주머니, 부럼 나누기로 즐거운 축제 분위기를 나눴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종로구청 대강당에서는 재단법인 종로구 장학회 주관으로 이천십 년 상반기 장학금 수여식이 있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경제적 어려움으로 학업을 중단해야 할 상황에 처한 우수한 인재들을 지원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장학생 총 백십사 명에게 이억 팔백칠십만 원을 지급했습니다. 정월 대보름을 맞이해 지난 이십칠일 단 하루 동안 창덕궁 야간 개장과 달빛 체험 행사가 열렸습니다. 롯데관광이 주관한 이번 행사는 선착순으로 모집된 관광객 백오십 명과 함께 고즈넉한 궁궐에서 환한 달빛을 보며 소원을 빌어보고 은은한 조명과 어우러진 창덕궁의 또 다른 매력을 체험했습니다. 이번에는 종로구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종로 노인종합복지관에서 종로 실버밴드 단원을 모집합니다. 키보드, 리드기타, 베이스기타, 드럼 등 밴드 악기 연주가 가능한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은 모두 신청이 가능하고 월 십만 원의 활동비를 지급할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북한산 국립공원에서는 탐방 질서 확립과 불법 무질서 행위 근절을 위해 특별 단속을 시행합니다. 집중 단속 기간은 이월 이십일부터 삼월 이십일까지 한 달간이며 단속 대상으로는 출입금지 위반, 취사 행위, 흡연 행위 등입니다. 거주자 우선 주차 사용자의 안정감과 이용 편의 증진을 위해 거주자 사용 기간이 삼 개월에서 육 개월로 변경됐습니다. 접수일은 삼월 일일부터 십일까지로 진행될 예정이오니 신청하실 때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기미년 삼월 일일 정오. 독립 만세!
이천십 밴쿠버 동계올림픽이 삼월 일일 그 화려한 막을 내렸습니다. 우리나라는 대회 초반부터 예상 밖의 선전을 거듭하면서 금 여섯 개, 은 여섯 개, 동 두 개로 종합순위 오 위에 오르는 쾌거를 낳았는데요. 선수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고생하신 모든 스태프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멋진 경기 기대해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